마더텅 물 일 이백이십 쪽 이십이 번입니다. 자, A와 B의 경계면에 오십 도로 쐈더니 전반사. 그럼 일단 느리고 빠르고 임계각은 오십 도보다 작고. 자, 그 다음에 어, 임계각 좋네. A, B 사이의 임계각은 사십오 도인데 오십 도로 넘겼으니까 지금 전반사 일어났다는 뜻이고, 그 다음에 여기 A에서 C로 갈 때 각도를 보면 요게 입사각, 요게 굴절각. 더 넓어졌네, 각도가. 그럼 얘는 얘도 빠른 겁니다. 자, 근데 지금 여기 보여요? 아, 이건 아직 모르네. 자, 그러면 잘 봐봐. B가 빠를까 C가 빠를까? 힌트 주자면 얘가 오십 도고 얘도 오십 도예요. 자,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. <clears throat> 입사각이 오십 도일 때 전반사가 일어나면 이 굴절각이 구십 도 이상인 거예요. 근데 얘는 오십 도로 쐈는데 구십 도보다 안 되잖아. 일단 구십 도는 아니잖아. 그러면 속도 차이가 얘가 더 크다는 거예요. 에이비가 에이씨보다. 즉 얘가 더 빠르다. 그러니까 얘가 더 빠져. 각도 차이가 더 크니까 속도 차이가 더 나고 얘는 적게 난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러면 여기서 바에서 더 바로 갈 때 전반사가 일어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잘 모르 물어보네. 좀 이따 보자. 자, 기역. 속력 차이 V는 B가 A보다 빠르니까 굴절률은 A가 B보다 크다. 다음 <clears throat> 니은 P의 속력은 A에서가 C에서보다 크다. A가 제일 느리죠. 여기서 얘가 전반사 하냐고? 보자. 음, 이 논리구나. 오케이, 오케이. 자, 일단 얘는 입사각이 이 정도밖에 안 돼. 근데 전반사 조건이 두 가지죠. 첫 번째, 느린 데서 빠른 데로 갈 것. 근데 상, 오, 상대적으로 얘가 더 느리고 얘가 더 빠르니까 전반사 조건 첫 번째는 돼요. 두 번째, 입사각이 임계각보다 커야 된다는데 임계각을 모르잖아. 어떻게? 얘를 이용해야지. 자, 이쪽에 임계각이 사십오 도였어요. 자, 그러면 음, 이렇게 해야겠다. 논리가 A와 B 사이가 어, 속도 차이가 크죠? 그 말은 전반사 일어나기가 쉽고 그 말은 임계각이 더 작다. 넘기기가 쉽다. 근데 이 작은 게 사십오 도였어. 그럼 에이씨 사이는 반대의 이유로 임계각이 사십오 도보단 클 거예요. 더 차이가 안 나니까. 전반사가 어려워서. <clears throat> 근데 이 친구 입사각이 사십오 도 택도 없어 지금. 그러니까 전반사 안 일어난다. 그래서 이것은 틀립니다. 정답은 일 번.